안녕하십니까, 헤이오션입니다. 오늘은 KDDX 후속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후 6시가 지난 이후에 기사가 났습니다. 한화오션에서 이 현대중공업 고발건에 대해서 취소하겠다. 그리고 나서 KDDX 사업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 대승적인 차원에서 고발을 취소했다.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했어요. 그러자 HD현대중공업에서는 고발 취소한 거는 고마운데 KDDX 사업에서는 손 떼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관련해서 다양한 언론사들이 다양한 논조로 기사를 보도했는데, 저는 한화오션이 KDDX 관련해서 고발한 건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르는 걸 보면 이 기사가 지금 현 상황을 대변하는 것 같아서 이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협력하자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고발 취소, KDDX 공동수주 부상. 사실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전혀 대안이 없었던 거예요. 전혀 이런 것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거고, 한화오션은 고발을 함으로써 지금 이 상황까지 끌고 온 겁니다. 저는 한화 김동관 부회장, 그 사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수를 썼다고 생각을 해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4년 3월이죠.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 사업 기밀 유출건으로 경찰 고발을 했습니다. 한화오션이 현대중공업 경찰 고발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KDDX 사업이 원래는 올 여름에 결정 났어야 되는 부분이 지금까지 흐지부진하게 국민들 여론 눈치 보면서 진행이 되지 않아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명분이 만들어졌죠. 트럼프 당선자의 미국과 한국의 조선 협력 아젠다, 한화오션에도 명분이 있고 이 현대중공업에도 명분이 있는 KDDX 사업을 계속 늦출 수도 없다라는 정부의 입장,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공동수주에 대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 빌드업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조선업계 역량 결집해서 명품 함정을 만들어야 상호 협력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꺼냈고요. 한화오션은 한국형 차기 구축함 관련 군사기밀 유출 과정에서 현대중공업 임원이 개입한 의혹을 밝혀달라며 경찰에 냈던 고발장을 전격 취소했다. 그래서 KDDX 수주전에서 한 발씩 물러나 공동개발 건조로 극적인 타협에 이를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이 말 자체가 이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현대중공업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기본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KDDX 사업을 수주하게 된 거예요. 근데 한화오션이 고발을 함으로써 문제 제기를 했고, 이 문제 제기한 부분 때문에 KDDX 사업이 늦춰진 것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단독으로 다 가져갈 것을 공동으로 수주해야 되는 최악의 상황까지 직면하게 된 겁니다. 한화오션은 고발장을 취소했다, 이렇게 나왔죠. 지난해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된 부분들을 가지고 이렇게 KDDX 사업에 보면은 이거는 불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문제 제기를 했죠. 그리고 방위사업청은 대법원 확정 판결에 따라 또 명분을 만든 겁니다. 현대중공업의 부정당 업체 지정 여부를 심의했으나 대표는 이번에 개입이 확인되지 않았다며 KDDX 사업 입찰 자격을 유지했다. 사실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주인이 있고 고용주가 있고 팀장이 있고 중역이 있으면 다 지시사항이 있는 겁니다. 그냥 일개 실무자가 무엇을 한다라는 그 자체는 기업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물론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증거를 어떻게 인멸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표나 임원의 개입을 확인하지 못했답니다. 뭐 하여튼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화오션은 3월에 이례적으로 두 차례 걸친 기자회견을 열고 방사청 결정을 반박했죠. 아니 당연하죠. 피의자 신문조서 등을 보면 임원 개입 정황이 명백해요. 명백한데 방사청에서 심의했는데 문제될 게 없는데 대표나 임원의 개입이 확인되지 않았는데 하고 넘어간 거예요. 이게 왜 넘어가고 이렇게 고발하고 하냐면 이게 8조 규모의 국가 방산 사업이고 이걸 또 따게 되면은 트랙 레코드도 자연스럽게 쌓이고 또 해외 방산 구축함 다양한 군함 등을 수주할 수 있는데 좋은 또 레파토리가 되고 적정 마진이 또 남겨지지 않겠습니까? 특수선 사업을 하는 조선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참여를 하고 따야 되는 사업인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여름에 예정됐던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 사업자 선정이 비리 의혹 수사와 신경전으로 아예 미뤄졌죠. 제가 보기에는 방위사업청이랑 산업부에서 그냥 직무유기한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든 의견을 조율하고 정리를 하고 넘어갔어야 돼요. 근데 아시지 않습니까? 뭐든지 끌어올릴 때까지 내비두는 겁니다. 터질 때까지 놔두는 거고요. 터져야, 그리고 명분이 만들어져야 움직입니다. 누가요? 그들이요. 정부나 관계부처들이 그렇게 움직입니다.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일을 해요. 그리고 한화오션은 이건 다툼보다는 고발 취소를 통해 적시 전력화에 기여하는 국익을 위한 일을 판단했다고 설명했다. 이거는 그냥 대외적인 명분입니다. 한화오션도 지금 이제 공동수주라는 명분을 만든 거예요. KDDX 현대중공업이 전부 못 가져가게끔 했으면 자기네들은 할 만큼 다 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정부나 다른 관계기관에서도 또 입김이 있었겠죠. 원래 이런 라이센스 사업하는 사람들은 정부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이것도 이제 대외적인 이야기 합니다. 한화오션은 우리나라 조선업은 국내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함정 기술과 R&D 역량을 총 결집해 최고 성능의 K방산 함유를 이어나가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한화오션의 자발적 고발 취소로 인해 부작용을 감안해서 그동안 <laughs> 제기됐던 공동개발 건조안이 논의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관측이 나온다. 바로 이제 밑밥 까는 거죠. 이제 보는 거예요. 언론이나 국민들이 현대중공업 문제 있지 않아? 충분히 인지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현대중공업에 줄 수도 없어요. 100% 줄 수도 없어요.
근데 현대중공업에 100% 줄 수 없는 이유도 이해는 되는데 현대중공업도 안 줄 수 없는 이유도 있는 거예요. 기본 설계를 했다라든지 뭐 그런 관례라도 있다라는 건지 다 감안해서 그러면은 한화랑 현대랑 건조 공동으로 해라, 공동으로 개발해라, 이렇게 명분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9월에 이미 밑밥 깔았죠. 방위사업청장이 뭐 유튜브에 나와서도 이야기했었어요. 12월에 결론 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냥 방사청 결정에 따라라, 승복해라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서 이야기를 했었죠. 한화오션 역시 정부의 원팀 전략 적극 협조하고, 한편으로는 중국이 공격적인 투자로 글로벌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가운데 조선산업 전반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업체 간 상호 협력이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이야기했다. 이거는 전형적으로 그냥 한화오션을 위한 기사긴 해요. 사실 그냥 한화오션이 이번 정권에서 굉장히 많이 클 업체일 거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번 3월 고발건으로 인해서 한화오션은 KDDX 사업 아예 수주 못할 뻔한 걸 공동 수주까지 끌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수싸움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 대목에서 한화의 김동관 부회장이 얼만큼 M&A나 또 얼만큼 좋은 직원들을 데리고 있는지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 한화오션은 고발을 통해 가지고 자신들이 KDDX 사업을 전부 다 수주할 거라는 생각은 아예 안 했을 거예요. 잘해야 공동수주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이 드는 거는 이번 이 KDDX 사업을 통해 가지고 한화오션의 수싸움은 현대중공업이 이겼다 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현대중공업은 좀 동물로 표현하면 그냥 곰 같아요. 곰. 덩치 큰 곰. 전투력 엄청 높죠. 체력도 엄청 높을 겁니다. 근데 이제 약간 머리가 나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한화오션은 좀 날렵한 재규어나 호랑이 정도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KDDX 사업은 다음 달에 아마 한화랑 현대중공업이 공동수주로 결론이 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마무리도 그렇게 했어요. 우리 명분 다 만들어줬고, 그래서 너네가 하는 평가나 현장 실사에 성실히 임하겠다. 그리고 공정한 평가 결과를 수용하고 상호 협력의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한화오션은 정부가 원하는 걸 다 해줬어요. 원팀으로서 협력을 하겠다, 상호 존중하겠다, 고발 취소하겠다. 얘만 정부 입장에서도 현대중공업의 양보를 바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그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공동개발, 공동건조. 그런데 이 사업은 공동개발, 공동건조로 갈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현대중공업이 실수를 하는 바람에 그게 고발 조치가 돼서 문제가 만들어진 것으로, 이 사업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시 경쟁 입찰을 통해 가지고 본론을 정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한 업체가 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공동개발, 공동건조로 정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KDDX 영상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오늘의 영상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